벤치클리어링 전문가거든요, 서동욱 선수가.
제가요?
전문가죠.
제가 무슨 전문가예요. 사실 맞을 줄 알고 들어갔습니다.
어? 아, 진짜요?
예, 예.
꺼져 나 이러고.
아,
이랬으니까 공이 날라왔겠죠.
아니야, 아니.
네, 라이온킹 이제 이승엽 선수가 이제 한참 호세가 배영수 빰을 때렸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달려오면서 맞고 바로 읽혔어요.
맞아.
아니, 왜냐면 생각보다 깊게 들어온 게 뭐냐면,
나도 봤어, 영상.
Come on yo 사건 알죠?
맞아요, 맞아요.
호지스 선수하고 브리또 선수 그 더그아웃 팬들한테 방망이 던지고
그쵸, 그쵸, 네.
아, 그거 맞아.
네.
업어치기 하고
맞아.
맞아요, 맞아요.
업어치기는 아니고
다음날 만나서 또 기자단 앞에서 악수도 하고.
아니면 나지완 선수한테 전화해서 한번 물어봅시다. 왜 그때 기분이 어땠는지 너무 궁금하니까.
요런 게 좀 궁금하실 수도 있겠다. 그 이제 뒷이야기 같은 거.
그러니까
그죠? 그런 게 궁금하신 거죠.
그리고 막 싸우고 나서 화해.
화해는 어떻게? 오늘은 벤치 클리어링의 <laughs> 뒷얘기를 한번. 네. 아니 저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왜 그냐면 벤치클리어링 전문가거든요, 서동욱 선수가.
제가요?
전문가죠.
제가 무슨 전문가예요.
대한민국 프로야구 역사상 최초로 5월 5일 어린이날 어린이 2만 명 앞에서 싸우신 분이에요.
아, 맞다.
응.
유명하지.
이제 이런 게 벤치클리어링이 일어난 이유 중 가장 큰 게 이 선수가 고의적으로 날 맞춰려고 했다. 그쵸?
그쵸. 이제 벤치 클리어링이라고 하면 사실 4사구가 사실 제일 많이 일어나는 거 중에 하나고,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쵸, 그쵸. 이걸 선수들이 알아요?
네. 이거를 예.
그리고 그런 경우 있잖아. 앞에 타자도 맞추고, 그 옆전 타자도 맞추고.
그쵸, 그쵸. 예, 예. 그리고 이게 상황상, 이 상황이 계속 이제 벌어지는데, 이제 선수들끼리 눈치를 보잖아요.
네.
이게 맞나? 근데 이제 오해가 쌓이기 시작할 때가 있어요. 왜냐면 뭐 슬라이딩을 조금 뭐 깊하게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똑같습니다. 투수가 몸쪽 사인 나서 몸쪽을 던지는데 조금 더 깊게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타자 입장에서는 어? 나 맞추려고 하나?
나 맞추려고 그러나?
근데 투수 입장에는 그게 아닌데, 뭐 이런 오해가 이제 쌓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벤치 클리어링으로 이어지는 건데, 뭐 먹을 게 많네요, 형님. 근데.
네, 아유, 뭐 드시면서. 아니, 그러면 그때 어린이날 때 맞았을 때도 약간 원래 실제로 네가 형
네네. 아, 이게 서사가 있었죠. 저는 왜 그때 인지를 하고 있었냐면 사실 맞을 줄 알고 들어갔습니다.
어? 아, 진짜요?
예, 예. 왜냐면 그 전에 원정 게임 때 롯데랑 했을 때 제가 홈런 2개도 치고 조금 뭐라 그럴까?
건방졌어요?
예, 좀 이렇게, 빠던이 아니고 막 이렇게 혼자 환호성도 하고,
빠던.
세리머니를.
근데 그게 정확히 기억나요. 강민호 선수가 그 다음 이제 3연전씩 하니까 그 다음 날 딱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형, 그거 좀 오바야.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왜냐면 지고 있는데, 우리 팀이 지고 있는데
아.
응.
상대 팀이 이제 막 이렇게 홈런 쳤다고 하니까 이제 그게 그런 게 이제 안 좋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상대편에서.
그러니까 과한 리액션이 화를 불렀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네.
그래서 강민호 선수 그랬을 때 뭐라 그랬어요?
미안하다고 하죠. 예, 왜냐면 나는 이제 신났으니까.
아, 역시 젠틀해. 아.
꺼져 나 이러고.
이랬으니까 공이 날라왔겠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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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랬으니까?
응.
야, 씨.
아.
안 그러면 공이 왜 날라요?
아, 맞아.
미안했으면 공이 안 날라와야죠.
그렇지, 그렇지.
아니요. 그러고 나서 이제 홈 경기 때 이제 롯데랑 만난 건데 5월 5일 날 시즌 게임 초반에 이제 점수차가 이제 확 벌어졌어요.
네.
이제 게임이 완전히 넘어간 상황이었어요.
그때 이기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네네네네네. 그날도 이제 이기고 있었는데 이제 느낌이 오죠. 아, 난 것 같다.
공 한 대 맞겠구나.
한 대 맞아야 되겠다.
근데 생각보다
맞고 바로 이렇게 했어요.
맞아.
아니, 왜냐면 생각보다 깊게 들어온 게 뭐냐면 제가 이렇게 좀 투수를 늦게 쳐다봤거든요.
나도 봤어, 영상.
일부러 느낌이 조금 이제 있으니까 이제 딱 보고 나서 공이 날라오는데 제 이 복숭아뼈 있죠.
어머, 어머, 어머.
복숭아뼈 쪽으로 날라오는 그 쎄한 기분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 종아리에 맞아서 사실 하나도 잘 맞아가지고 아프진 않았는데 잘못 맞으면 굉장히 부러질 수도 있고
<laughs> 아, 그렇지,
아,
아픈데
그렇지.
위험하니까.
제대로 잘 맞으면 사실 조금 되게 많이 덜 아플 때가 있거든요.
우리 지난주에 했잖아, 부상.
네.
그런 것 때문에 부상도 생길 수 있는 거지.
네.
맞아.
근데 뭐 네, 그런 느낌 때문에 맞고.
그러니까 이게 다 보면은 이유가 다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다 조금씩 이유가 있고 역대급 그래서 벤치 클리어링도 이슈가 됐던 게 진짜 많아요.
아, 진짜 많았죠, 진짜 많았죠.
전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서승화 선수하고 이승엽 선수의 주먹 다짐.
아, 이승엽 감독. 그거는.
나 기억난다.
라이온킹 이제 이승엽 선수가 이제 한참 주가를 올리고 있을 때 둘이 멱살 잡고
네네네네네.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주먹질을 해서
맞아.
네.
치고받고 싸웠던.
꿀밤을 이제, 네네네네.
예.
맞아, 맞아.
근데 이승엽 선수 맞았거든요.
근데 저 그 얘기를 들었던 건데, 그 벤치클리어링 그 전에 뭔가 있었다 그러던데? 네, 미역구라든지 뭔가 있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우리가 물어보려고 모셨는데 우리한테 물어보면 우리는 어디다 물어봐야 돼요?
아, 그래요?
<laughs> 내일 뭐야, 내일 뭐야.
예?
내일 뭐야. 내가 찾아서 편집할 때 자막으로 넣어줄게.
예. 예, 아유.
자막으로 어떤 이유로 어떻게 나가고 있으니까 둘이 그냥 웃고만 있어.
근데
이렇게.
<laughs> 설명을 해줘야지. 이야기를 안 해주니까 나도 할 말이 없네, 진짜.
<laughs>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게 그런 거야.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벤치클리어링 방금 이제 동욱이가 얘기했던 이제 동욱이 사건 같은 건 그렇게 알 수가 있는데 시청자분들은 모르니까 어떤 이유 때문에.
아, 근데 요런 게 좀 궁금하실 수도 있겠다. 그 이제 뒷이야기 같은 거.
그러니까
그죠?
그렇지, 그렇지.
그런 게 궁금하신 거죠?
그러고 막 싸우고 막
화해는 어떻게 그러면?
아, 그러니까 보세요.
화해도 해.
아니, 최근에 내가 들었던 이야기였어요.
네네.
왔다며. 그게 뭐냐면,
벤치클리어링 방금 휴지 갖다 줄게.
지금 죄송합니다. 제가 또 먹는 게 급급하다 보니까.
네. 근데 요런 거예요. 요런 거. 예. 촬영을 하시는 입장에서 촬영에 좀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먹는 거에 집중하니까
캐치력 좋죠?
그렇지.
오해가 오해로 되고, 예, 말 한마디에 빈정상하고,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 막 카메라가 흔들리고 이렇게 끊어지고 막.
아, 그럼 그 이유가 이 이유 그러면 어떻게 했어?
네네. 그 이후
최근에 제가 들었던 게 궁금한 게 전화 통화를 한대요.
아, 전화하죠.
전화를 해가지고
아, 또 뭐 오해했다.
선배님 죄송합니다. 제가 그 맞추려고 직접 한 건 아니었는데 제가 잘못 그 슬라이더를 던진다는 게 뭐 손에서 빠져가지고 맞추게 돼서 죄송합니다. 이게 전화 통화로 사과를 한다더라고요.
아, 이거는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응.
13년도였나 14년도에 삼성의 오승환 선배가
응.
김민성 선수, 그때 당시 넥센의 김민성 선수의 이제 몸에 맞는 볼이 있었어요.
예. 예. 예.
근데 그 게임이 끝나고 오승환 선배가 저한테 직접 전화 오셔가지고 하는 말이, 동욱아, 네, 네 형님, 저 김민성, 민성이 괜찮아?
어.
예, 괜찮습니다. 연락처 좀 줘. 내가 직접 전화해서 저 미안하다고 하게.
어.
저 일부러 한 게 아니니까. 사실 그래요.
어.
그런 되게 그죠.
그러니까 동업자 정신이죠, 그런 게. 예.
그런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 근데 어느 한 구단에서는 일부러 맞추고 사과하면은 빼버리더라고요. 그걸 벌투시키고. 예전에 그런 사건들이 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어쨌든 상대방을 이겨야 되고 기선제압도 분명히 필요하기는 하죠.
아, 또 그렇게 가는구나.
예. 근데 이제 마음 약해지지 말라라는 이제 취지인 것 같아요. 예.
아니, 그러면 사과를 하면은 또 이제 받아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예전에 호세가 배영수 빰을 때렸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달려오면서 마운드에 있던, 예, 배영수 선수 처음에 그
맞아, 맞아, 맞아.
음.
공필성 선수였나?
네네네네.
대신 맞은 사건도 있었어요.
네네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배영수 맞았는데 빰 때리고 I'm sorry, 영수 이렇게 전화 온다 해서 I'm okay 할 수는 없잖아요.
아니, 근데 그때 라떼라고 하죠. 라떼 시절에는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예.
고개 숙이지 마라. 예를 들어서 데드볼에 나와도 고개 숙이지 마라, 인사하지 마라, 숙이지 마라. 이런 문화는 사실 좀 존재했었어요.
사과를 하지 마라.
예, 예, 예. 미안해도 이제 뒤에 가서 나중에 하는 거지. 그 현장에. 근데 지금 많이 바뀌었잖아요. 외국인 선수들도 바로바로 사과를 하고 모자도 벗고 하잖아요.
그래, 옛날에 그래서 한화의 안영명 선수였나?
맞아요, 맞아요.
안영명 선수가 이종욱 선수한테 come on yo 한번 했다가 come on yo, come on yo 사건 알죠?
맞아요, 맞아요. 자, 일단 얘기로 돌아가자면 그 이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응.
제가 데드볼 맞았잖아요.
응.
그러면 이제 벤치클리어링 상황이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잖아요. 그러면 웬만하면 다음 어떤 오해의 그런 이제 어떤 시발점이 되지 않기 위해서 그 선수를 보호 차원에서 빼줍니다.
응.
예, 그러면 이제 저는 라카로 딱 들어오죠.
아.
이게 혼자 이제 제 라카에 딱 앉잖아요. 그러면 웬만하면은 선수들이나 코치나 이렇게 오지 않아요. 딱 오시는 분이 수석 코치님하고 이제 트레이너 파트에서 딱 오셔서 확인을 하죠.
괜찮아?
괜찮는지 확인을 먼저 하고 그다음에 이제 내버려 둡니다. 그럼 이제 혼자 이제 예, 이제 어떤 그런 그거를 좀 다운 시켜야 되기 때문에 혼자만의 시간을 좀, 예.
분해. 정수기통 발로 차고.
아니요.
다 뒤에 가면 샌드백이 있어요.
하던데?
정수리통.
아니, TV에서 봤어요. 나는 없던 이야기를 하진 않습니다.
아니, 그런 친구들도 있죠. 네.
뒤에서 막 방망이 집어 던지고 막 밀 때 막 발로 까고 막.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 평상시는 되게 조용하고 내성적인데 승부욕 센 선수들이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런 선수들은 그라운드에서는 자기를 주체 못하는 거예요. 그라운드에서는 막, 왜 그러냐면 그게 내가 이걸 해야 되는데 안 되는 게 막 이게 승부욕 세니까. 그쵸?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운동선수들이 내가 아닌 남을 이겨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항상, 예, 그거는 늘 이렇게 어떤 무의식 중에 교육이 되는 것 같아요.
그치, 그치. 전장이지.
이겨야 되니까 상대방을.
그럼 아는 지금까지 봤던 선수 중에서 가장 승부욕 센 사람이에요.
승부욕 센 사람, 와, 너무 많죠. 나 빼고 다 그랬던 것 같은데. 제가 승부욕이 제일 없었던 것 같아요.
아니 진짜 막 승부욕 센 사람들은 막 자기 분에 못 이겨서 뒤에 들어오면 글러브 집어 던지고 막 빠따 집어 던지고 막 발로 다 때려 부시고 막
맞아요, 진짜로. 예. 아, 그렇죠. 예. 아, 사실 뭐 과거에는 자해한 선수들도 많았고, 예.
그럼 경고 먹잖아요, 팀에서.
그렇죠. 예.
예.
벌금도 먹고, 뭐, 예, 예.
윤성빈 선수가 옛날에 손 다쳐가지고 투수 못 나가서, 예.
그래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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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그러니까 그래, 뭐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갖잖아요. 그 다음에 다음 날이 되죠. 그러면 대부분이면, 이제 저는 이제 고참 계열에 이제 나이가 있었던 그때 당시여가지고, 이제 제가 롯데 이제 매니저님하고 만나서 이제 그 선수랑 같이 이제 대화를 하죠.
예, 예. 예.
형이 좀 오버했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아, 아닙니다.
아.
제가 좀 잘못한 것 같네요. 해가지고 이제 화해를 합니다. 근데 그 이후에 또 벌어지는 일들이 뭐냐면, 그 전이죠.
아.
그 전. 그 전에, 이제 롯데의 이제 주장이라든지, 강민호 포수라든지, 저 투수 조장, 뭐 송승준 선배나 이런 선수들한테 이제 전화를 해요.
예. 예.
뭐 이만저만해서, 죄송했습니다 하면 이제 서로 이제 아니다, 괜찮다 하면서 이제 풀기 시작을 하는 거죠, 사실은.
죄송했습니다. 아직까지 안 풀린 선수 둘이 있을까요?
아, 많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아니, 전화 통화로 나는 솔직히 나 이렇게 아닌데 나 감정 아니 호세한테 맞은 배영수 선수는 호세가 싫죠.
아, 싫죠. 그래서 안 보고 등지고 말도 안 하는 사실 이 선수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쵸.
네네네. 어쩔 수 없이 뭐.
그럴 것 같아.
네네.
옛날에 호지스 선수하고 브리또 선수 그 더그아웃 사건, 더그아웃 뛰어쳐들어갖고, 예.
그쵸, 그쵸. 네. 네. 아, 난리 한 번 났잖아요, 그거는.
호세 그거는 워낙 유명한.
브리또 선수, 호세 선수는 팬들한테 방망이 집어 던지고 막.
네.
아, 맞아. 이거 뭐지?
예.
물통 날라와가지고
네, 맞아요.
예.
방망이 집어 던지고.
예, 막, 그러니까 이런 건 안 풀리는 거니까. 뭐 봉중근 선수, 안경현 선수 그때도 업어치기 하고,
맞아.
아, 예, 맞습니다.
업어치기는 아니고
맞아요.
안경이야.
들배지기 하고 막.
맞아요. 류제국 선수하고 김강민 선수하고 또 뭐 이렇게 하면 다음날 만나서 또 기자단 앞에서 악수도 하고 뭐 이렇게 좀 해맑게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좀 끝나는 것도 있고.
예. 맞아. 나는 제일 그 사진이 웃겼던 것 같아. 그 조인성 선수하고 심수창 선수 헤드락 걸면서 웃으면서 하하 이거 웃겼어.
아, 예. 그거는 사실 조금 약간 설정이지 않았을까.
내가 검색하다 보니까 감독단 우리나라 처음이자 최초.
아, 있었죠. 김태형, 양상문.
맞아요.
아, 네네네.
예.
아, 감독관에 처음 어려운 건데, 맞지?
그게 제가 알기로는 이제 선수 보호 차원에서 그것 때문에 화났대요. 김태형 감독이 화난 게 너무 위험하게 하니까 선수들 다치니까 그래서 화냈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 같아요.
구승민의 공에 정수빈이 맞아 쓰러지자 김태형 감독이 격분하면서 언쟁을
네.
에, 맞아. 이게 그러니까 감독이 어떻게 보면 선수들을 그걸 대변해 준 거죠.
대변이죠. 무조건이죠.
예.
예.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하지 맙시다 이 느낌인 거잖아요.
예. 근데 그거를 사실은 최고참 선수나 주장이 이제 전달을 하거든요, 사실.
예, 이런 거는. 예.
그 안에 빠르게 이제 속성으로 빠르게 이제 전달을 하는데, 이제 그게 이제 올라간 거죠, 바로. 코칭 스태프도 아니고 감독님이 이제 제지를 하기 시작하니까 이제 그렇죠, 네네네.
보통은 감독님들이 말려야 되는데, 맞지?
예전에 한번 저는 나지완 선수하고 저기 지금 LG의 그 누구죠? 외야수 김현수 선수하고 2루에서 외야하고 싸웠어요.
김현수 선수.
둘이 욕하고 싸웠는데,
그 둘이 학교 선후배잖아.
네, 선후배지가.
예.
맞아, 그것도 유명하지.
네.
근데 나지완 선수가 형이란 말이에요.
맞아, 맞아.
네네네네.
학교 선배고.
근데 그때 김현수 선수의 입모양이 나왔어요. 입모양이 뭐라 하냐면
맞아, 맞아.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지완 선수가 그때도 뭐라고 해요? 화가 나잖아요.
그죠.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돼?
예, 아, 아.
이거는 상도에 어긋나잖아요. 스포츠하고 상관이 없잖아요.
직속 선후배고 고등학교 때인가 먼저 그렇잖아.
응.
이거는 뭐야? 이거 완전히 이거.
뒤 일화가 있죠, 사실은.
아, 맞짱 떴죠?
예, 선후배 사이 간이고. 아니죠. 예, 아예 아닙니다.
안 떴어요? 야, 나지완 선수 그렇게 안 봤는데 배포 없네.
아, <laughs> 아닙니다. 그냥 무조건 그거는 이제, 예, 뒤에서 이제, 예, 뒤에서 이제 뭐 오해가 있었다 이제 푸는 거죠.
나지완 선수 실제로 보면 진짜 무섭게 생겼거든요. 등치 이만해요, 얘가.
예, 예. 그리고 이제
아,
그래도
다독여 주고.
근데 동생이 쌍욕을 박았는데,
그렇지. 후배가 그것도 아니 학교 직속 후배 아니야.
예, 같이 급식 시간에 내 뒤에 줄 섰던 애인데
맞아. 학교 다닐 때는 완전히 그냥 고등학교 야구 국기 세 안 세.
후배 있었어.
장난 아닐 거야.
아니 사실 뭐 있을,
오지환이 와가지고 야, 이렇게 하면
아니 말이 안 되죠. 예, 말이 안 되죠. 에이, 갑자기.
오지환 고등학교 후배인데.
에이, 이거 말이 안 되지.
그래서 그때 그 상황 어떻게 됐는지.
그 무섭게 볼펜을 그렇게 쳐다보고 그래. 쟤 방금 눈빛 봤어? 변한 거?
아이, 말이 안 되지.
아, 그러니까 난 나지완 선수가 너무 열받을 것 같아서 그런 거예요.
예.
그때 당시 그래서 이 사건이 일단락될 수가 없다. 저는 그 생각을 했죠. 이건 무조건 더그아웃 뒤에서 전화해서 저녁에 나오라든지.
아니 오해가 있지 않았어요?
<laughs> 그걸 또 물어본다 우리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해가 있어도 동네 동생이
아니 나는 어쨌든 저 나지완 선수도 마찬가지고 김현수 선수도 마찬가지고 선수를 좀 지켜줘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아 그래, 아 그래요?
예. 아니 그래, 아니 뭐 지금 와서 뭐 어떻게 또 뭐 거론되게 뭐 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게 기사에 보면 나중에 이제 직접 찾아가 사과를 했다고 하네.
아, 그러면 사과해야죠.
그쵸. 다 그렇게 마무리하는구나.
예, 예. 사과 안 하면 큰일 나죠.
아 근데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이 약간 나이가 있고 스포츠 선수면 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다 아는데 엘리트 선수들이면 뭐 윤성환 선수, 김태균 선수 사건도 약간 비슷하잖아요.
네. 친했다가 조금 약간 이렇게 서먹서먹해진 경우도 많고 그런 일들로 인해서 친하게 지내는 선수들이 더 많습니다.
아, 하긴 참, 그렇지.
네네네네.
이게 안 친할 수가 없는 구조더라고요. 왜냐면 내가 아는 누구의 후배 누구 어차피 이렇게 엮이니까 프로 또 팀 뛰고 보면 예.
뭐 그렇죠. 학연도 있고 지연도 있고 분명히 있는데 그런 것도 사실 있지만 선수 보호 차원일 것 같아요. 네, 저도 마찬가지고 바로바로 막 사과하고 다니는 이유가 뭐냐면 내 몸을 지키기 위해 저는 야구를 또 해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 그런 거에 계속 네.
진짜 난 유치해요.
네.
나 미리 얘기했어. 나 유치하고 나 초등학생이라고 미리 얘기했어요.
네. 네.
프로 생활하면서 나는 아직도 이 사람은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꼴보기 싫다.
꼴보기 싫다?
예.
꼴보기 싫다?
진짜 쫌생이다 이 사람.
쫌생이다?
왜 내가 이 사람한테 아직도 맞았는지 이유를 모르겠다.
아, 저 라떼는 이유 없이 맞았습니다. 예. 근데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죠. 불러서 갔더니 왜 늦게 와 해가지고 뻥! 뭐 이런 경우가 있죠. 예.
아, 불러서 왔는데
네, 예를 들어서 뭐, 야, 미팅해! 집합해! 해서 갔더니 너 왜 이제 와? 뻥.
제 시간에 갔는데?
예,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오라, 이제 숙소에 있다가 오라, 내려와 해서 내려갔는데 왜 제일 늦게 와? 뭐 약간 이런 거?
제일 늦게 오면 잘못한 거 아니야?
근데 다 이제 엎드려 같이.
제일 늦게 온 거는 나 잘못한 거잖아. <laughs> 제일 늦게 온 건.
아니죠. 뭐 그런 경우도 있지만, 예, 저는 이미 그냥 맞을 준비를 하고 내려왔어야 되는 그냥 그런 분위기가 있잖아요.
제 시간에 갔는데.
이 사람은 어떻게든 뭐 한번
아,
약간 이제 내가 그런 경우 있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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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전에 선배 PD한테 아무 이유도 없이 맞았거든? 근데 담배 피는 데 가서 그 얘기 하더라고.
음.
그때 그런 분위기를 잡는 곳이어서 내가 너를.
저는
선빵이죠, 선빵. 선수 친 거죠.
그런 걸 비겁하게다고 생각합니다. 개그맨들도 이렇게 집합 이런 문화가 있었잖아요. 저는 후배들 집합 이런 데 안 갔었어요.
원래 선배들이
그게 더 비겁한 거 아니야?
네?
못하겠어야지. 너만 안 갔다는 거 아니야 지금.
나만 잘하면 되지.
원래 꼬투리라고 하잖아요.
아, 누나를
사실 한도 끝도 없거든요. 그걸 잡기 시작하면.
난 내 앞에서 끝났으면 좋겠어. 그냥 굳이 이런 악습들 이런 거를 나는 왜 끌어가는지 모르겠어요.
동참을 안 하셨구나.
물론 그 중요하기도 한데, 아니면 나지완 선수한테 전화해서 한번 물어봅시다. 왜 그때 기분이 어땠는지 너무 궁금하니까.
지금 전화해도 돼?
라이브로?
예?
전화해도 돼?
라이브로?
아, 친해요. 그렇습니다. 아.
또 나 하나 궁금한 게 이게 우리나라인지 외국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벤치클리어링 막 모아놓은 영상들 재밌어서 보다 보니까 아니 카메라가 어디 비쳤는데 이쪽에서 싸우고 있는데 이쪽에서 막 웃고 있더라고.
네.
그런 경우도 우리나라에도 있어?
근데 그게 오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여유가 있어서는 아닌 것 같아요. 여유가 있어서는 아니고, 여유를 찾으려고 조금 분위기를 좀 느슨하게 가려고 이제 한쪽에서 이제 그렇게 조금, 예, 쓰는 거지.
좀, 예.
다음날 선발 투수 빼고는 다 나와야 되는 걸 알아요.
저는 실제로 기아에 입단해서 캠프 갔을 때 저는 벤치 클리어링에 대비한 훈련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렇죠?
아, 진짜?
네, 더그아웃에서 제일 늦게 나가는 사람 벌금 해가지고 약간 그런 거를 재미삼아 했던 적이 기억이 나요.
아. 방금 태훈이 얘기가 되게 신기하다. 벤치 클리어링이 일어난다.
네.
그럼 무조건 다 나가야 되는 그런 룰이 있어?
벌금 있어요.
팀에?
메이저리그도요.
아니,
오.
무조건이죠, 무조건. 예.
다음날 선발 빼고는 다 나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 선발은 몸을 지켜야 되니까.
왜냐면 내일 게임 해야 되니까.
아, 그러면 다 나갔는데 벤치에는 한 명만 앉아야 돼. 다음에 선발.
근데 감독님, 근데 이게 벤치 클리어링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몸을 섞잖아요. 굉장히 위험한 게 선수들이 스파이크, 찡 스파이크를 신고 있어요.
그치.
그렇지.
그래서 이게 진짜 위험해요. 막 손가락 밟히기도 하고 위험합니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또 갑자기 생각나는 게 박찬호 선수가 날라차기 한 번.
발로, 예, 맞아요.
2단 옆차기.
예, 맞아요.
<laughs> 맞아.
그게 저도 듣고
더 큰 뭐 징계 받으셨을걸요, 아마?
맞아, 맞아, 맞아.
예, 미국에서는 싸울 때 발로 치면 반칙이래요.
음,
아,
약간 주먹으로, 예,
음,
아, 그게 날라차기를 했네.
이게 약간 신사다운 싸움인데 권투가 이제 미국식의 그런 이종 격투기였잖아요.
아,
근데 발차기 이제 태권도 문화를 그때 그래서 박찬호 선수가
음,
널리
알렸다고.
음.
알렸지.
예.
아, 한동안 경기 못 나왔던 걸로 아는데.
어, 맛있었어요. 맞아. 멋있었어요.
그때 근데 발차기 멋있게 치고 넘어져가지고 꿀밤 맞았어요.
아, 맞아요. 예, 네, 네.
아, 맞아, 맞아.
꿀밤 한 70대 정도 여기서 다다다다다 미국 애가 때리더라고요.
맞아, 맞아. 넘어져갖고.
예.
김병현 선수는 벤치 클리어링 그래.
슈퍼커브로 상대 타자 추를 맞췄죠. 기억나요? 획 이렇게 휘어가지고 상대가 헛스윙 했는데 추 맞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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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너무 많이 공이 휘어가지고. 진짜 아니
그 벤치 클리어링 일어났나 그래서?
아니야, 그건 벤치클리어링이 예, 맞아요.
마구를 던졌죠, 마구.
네.
김병현 선수는 전 일화 중에서 그거 보니까 웃긴 게 그거였는데 자기의 기념공 군대 밖에 집어 던져버리고.
아, 맞아요.
왜요?
크게 개의치 않으신, 예,
그런 걸 신경 안 쓰는
아, 맞아.
예, 예.
성격 자체가.
아, 옛날에 그 유명했잖아. 우리나라 귀국할 때 기자들한테.
어, 예.
<laughs> 기자들한테 손가락 욕도 날리고.
저 20살 땐가 21살 땐가 저기 광주 구시청, 예, 기억나죠?
구시청.
구시청 그쪽인데 이제 저녁에 술 먹고 새벽 한 2시쯤이었나?
네네네.
3시쯤이었는데 그 당시 서재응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뉴욕 메츠에서 7승 해가지고 국내 귀국한 적이 있었어요.
음,
아.
예, 싸우고 있더라고요.
<laughs> 어디서 구시청 한복판에서 서재응 선수가.
구시청 한복판에서. 예. 그게 난 이해가 돼. 그러니까 기아 이제 광주 팬들이 워낙 야구를 좋아하다 보니까 보면은 이제 좀 개인적으로 이제 놀고 있으면 좀 방해를 안 해야 되는데 왔다 그 사인 안 해주셔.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안 해준다면 그냥 가면 되는데 굳이 욕을 또 한 번 해요.
<laughs>
이러다가 이제 싸움이 나더라고요.
아.
옛날에 감독님도 제가 그 화곡동 이자카야에서 술 먹다가 둘이 술 먹고 있는데 거기 동네 건달이 한 명이 자꾸 나가면서 겨울이었는데 건달이 문을 안 닫고 나가는 거예요.
음. 어, 건달하고 싸우셨어요? 우와. 예.
갖고 추운데 문 안 닫고 건달이 들었어요. 갖고 미안합니다 하다가 저를 알아본 거예요.
음.
개그맨 아니에요? 막 하다가 아 개그맨이고 뭐고 추워 죽겠는데 그러니까 아이 사람아 내가 아무리 그래도 하면서 뭐라 했어요. 그러니까 뭐라 한잖아요. 알았어 이 대머리한테 가장 수치스러운 욕.
인가 이렇게.
불손한 말투로 계속 태연이한테도 시비 걸고 나한테 시비 거는 중이었어.
그래서 난 근데
<laughs> 아니.
아, 딱히 할 말이 없는 거야 이 사람한테. 너무 화가 나는데 너무 열받는데.
기억나? 그분도 그러니까 이게 멋있게 민 거하고 탈모하고는 약간 느낌이 다르잖아요. 탈모인데 <laughs> 그래서 거기서 나왔어요 그대로.
일상생활에서도 이런 벤치 클리어링이 일어나고 합니다.
아, 그렇죠.
네.
일어나죠 벤치클리어링.
네. 아 근데 그분이 되게 무례하게 계속 그랬어.
자, 눈물 한 번만 닦고.
근데 그분 반응이 더 웃겼어.
<laughs>
그런 얘기는 처음 듣는 거야. 그러니까. 뭐? <laughs> 자기도 잘못 들어. 뭐? <laughs>
아 나도 기억난다. 그분이 그러고 나서 한 5초 동안 정적이었어. 나를 계속 눈만 보고 있었어. <laughs> 이분이 뭐라고 다음 말을 생각이 안 나는데 가만히 계시는 거야. 그래서 나도 그치 지기 싫어서 계속 노려보다가. 아 나랑
제가 양재동에서 이렇게 지하철 타고 걸어가고 있는데 택시기사 두 분이 시비가 붙으셨어요. 차 이제 못 지나가게 돼. 시비가 막혔어. 두 분은 싸우시는데 이제 언성이 높아지니까 이제 가까워진 거야. 거의 뽀뽀시, 예, 이 정도로. 근데 이제 얘기하다가 언성이 높아지니까 이제 침이 튄 거예요.
어머 어머.
나중에 어떻게 싸운지 알아요?
어떻게?
퇴!
서로 얼굴에
퇴! 퇴!
아 서로 계속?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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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침싸움을 하고 있더라고요.
히드라 두 마리라고 하죠. 히드라 싸움이라고 하죠.
때리진 못하고 뒷짐지고 퇴! 퇴!
어렸을 땐 때리지. 근데 이제 알거든. 이걸 때리면 돈 나간다는 걸 아니까 때리지는 못하고 벌금형에서 끝내는.
예, 예, 예.
다들 나이 들면 그렇게 되는 거지.
맞아.
아 재밌었다.
자, 아무튼 이게 어떻게 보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벤치클리어링이 일어난 이유가 이제 승부욕이 그만큼 또 있고, 우리 팀에 대한 아낌, 그렇죠? 운동에 대한 이런 사랑성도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또 일어난다. 그래서 어떻게 그냥 대놓고 기분 나쁘다고 해서 그냥 욕을 했겠어요.
맞습니다. 네.
다 이유가 있고 다 했겠죠. 아무튼 하지만 이런 게 이제 부상으로 이어지지 않고 좀 선수 생활에 상처가 되지 않게 잘 했으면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또 건강하게 다치지 않고 이렇게 선수들끼리 잘 플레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깊이 있는 야구 이야기가 필요할 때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구 찜.
찜.